안녕하세요. 뮤가 회복 러닝을 다녔습니다. 해가 미쳤어요. <laughs> 너무 예쁘고 바람도 좋더라고요. 러닝 다녀와서 제가 잠깐 녹음했거든요. 들어보실래요?
여러분, 제가 지금 러닝을 하고 왔거든요. 어제, 그저께, 토요일 날 대회 10km 뛰고 일요일 쉬고, 오늘 월요일 하루 쉬었구나. <laughs> 이틀 쉰 줄 알았어요. 제가 좀 무릎이 안 좋아서 오늘 러닝을 나갈 수 있나 갸우뚱 했는데 어제 약도 먹고 자고 뭐 이랬더니 생각보다 좀 좋더라고요. 폼롤러로 이렇게 다리 쪽 마사지도 이렇게 누르면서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천천히 한 5km 정도만, 3에서 5km만 뛰고 오려고 했는데 페이스를 7대로 해서 처음에 뛰었거든요. 페이스 해주시는 분이 잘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뛰었더니 생각보다 부담도 없고 숨도 안 차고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5km 뛰고 나니까 7km까지 뛸까? 하고 7km 뛰고 그 다음에 8km만 조금 더 속력 내서 8km만 뛰자 해가지고 어쨌든 페이스는 6분대 후반으로 해서 끊었고 8.3km 정도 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잘 뛰었어. 그리고 무릎도 상태 괜찮아요. 무릎 보호대를 한쪽에 제가 차고 했거든요. 오른쪽에. 그랬더니 괜찮네요. <laughs> 근데 들어왔더니 배고픈 거예요. 근데 지금 시간에 뭘 먹기는 뭐하고 그냥 요리하기도 귀찮고 호박을 통째로 쪘어요. <laughs> 호박을 그냥 겉에만 대충 한번 씻어서, 여기만 씻어서 냄비에 넣고 그냥 끓여요. 그냥 푹 끓이다가 어느 정도 있다가 이렇게 젓가락으로 쿡 찔러봐요. 찔렀을 때 젓가락이 이렇게 쑥 들어가면 말랑말랑해진 거니까 그때 꺼내면 돼요. 근데 물을 많이 넣은 것 같았는데 오랜만에 쪘더니 물량 조절을 잘 못했나 봐요. 그래서 어디서 이렇게 달달하게 캐러멜 냄새가 자꾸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러고 봤더니 <laughs> 바닥이 타고 있어. <laughs> 거기다 물 얼른 넣어줬는데 지금 냄비 먹고 닦든가 내일 닦든가 <laughs> 그래야죠. 그냥 약간 일기처럼 오늘 운동한 것도 잠깐 짧게라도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회복 러닝을 갔는데 7페이스로 8km 넘게 뛰었고 그러고 와서 이렇게 껍질째 호박을 쪄서 먹었다는 <laughs> 이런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남겨놓으려고. 제가 운동하고 와서 밥 먹고 설거지 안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걸 닦고 호박을 찌면서 생각을 했는데 약간 이런 이렇게 이야기 남기는 게 제 일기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저의 약간의 강의 같은 느낌? 김창옥 강사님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잠깐 잊고 있었는데 예전에 강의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참 재밌는 것 같아서. 근데 그때는 제가 이제 말을 1시간 동안 이렇게 하면은 30분 넘게 하면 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스피치 하는 직업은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 보니까 1시간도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성대가 두꺼워졌나? 성대 근육이 생겼나? <laughs> 그리고 이렇게 남기는 게 강의도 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저의 성장기가 되면서 저의 성장기를 또 같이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걸 보면서 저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제가 예전에 시집을 냈었는데 그 시집의 저자의 말에 그렇게 썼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글을 쓸 수 있음에 감사하다. 그리고 이 글을 읽어주는 당신이 있어 더욱 행복하다 라고 쓴 게 있었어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무언가 이렇게 펼쳐내서 얘기를 할 수 있고 이 얘기한 것들을 제가 짠 하고 내놨을 때 누군가가 이걸 들어주고 공감하고 또는 무언가를 얻고 그걸로 조금 더 나은 어떤 내일을 기약할 수 있고 때론 위로와 위안이 되기도 하고 혼자 적적한 시간을 함께하는 듯한 이런 따뜻함을 느낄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단 한 분이라도, 저는 구독자가 많지 않으니까 단 한 분만 계셔도 좋은 것 같아요. 그 자체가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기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제가 30분이 넘도록 40분이 넘도록 혼자 이렇게 주저주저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인지. <laughs> 글을 쓸 때 내가 어떤 주제를 갖고 이렇게 쭉쭉쭉쭉 써나가는 게 이야기를 잘 연결해서 써나간다는 생각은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잘 연결해서 쓰는데? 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입으로 말하는 것도 이렇게 오래 얘기를 잘 하는지는 몰랐어요. 말이 생각보다 길게 잘 나오네요. <laughs> 근데 호박이 너무 단 거 있죠? 원래는 여기다가 시럽이나 막 올리고당 막 이런 거 뿌려 먹었는데 얘가 사다 놓은 지 좀 됐어요. 말랐나 봐요. 더 숙성됐나 봐요. 달아졌어요. 그리고 저는 이 호박을 말랐을 때 까잖아요. 그러면 이거 되게 딱딱해서 엄청 손 아파요. 그래서 그냥 쪄버려요. 찌고, 제가 평소에는 이 껍질도 그냥 같이 먹거든요. 껍질 먹어도 맛 괜찮아요. 같이 먹는데, 저는 새우도 껍질 먹어요. 누군가가 새우 껍데기를 먹는 걸 보고 헉! 유레카! 저렇게도 먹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껍데기는 무조건 못 먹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도 먹어봐야겠다. 먹을 수도 있구나. 이 생각을 하고 먹어봤더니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씹히는 맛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오히려 새우 다리는 이렇게 약간 통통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약간 젤리, 조그만 젤리? 뭐라 그래야 돼? 톡톡 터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다리가. 그래서 새우 다리 같이 먹으면 생각보다 <laughs> 맛있어요. 그 톡톡톡톡 터지는 느낌이. 호박도 껍데기를 같이 먹는데 이거는 좀 사다 놓은 좀 돼서 껍데기가 그렇게 건강한 상태가 아닌 것 같아서 찐 다음에 과도로 깎아냈어요. 그럼 훨씬 편해요, 깎는데. 이거 딱딱할 때 깎아내는 거보다 딱딱할 때 진짜 아파요, 손. 그러고 다 찐 다음에 얘도 그냥 그러고 나서 퍼내요. 그러다가 숟가락 이렇게 빼내면 빠지거든요. 그러다가 이거 씨앗, 저희 엄마는 이거 씨앗 먹거든요. <laughs> 이 씨를 말려요. 찐 다음에. 찐 다음에 말려서 얘를 톡 하고 이렇게 하면 이 안에서 씨가 나와요. 나와라. 근데 좀 작기는 한데 생각보다 의외로 맛있어요. 해바라기 씨 드셔보셨죠? 약간 그런 맛 같은 건데 아무튼 먹다 남은 와인을 한번 먹어봐야지.
와인은 좋은 게 한 잔씩 그냥 따라 먹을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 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을 필요 없고 내가 딱 먹고 싶을 때 그 양만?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laughs> 취기도 빨리 잘 올라요. 그래서 <laughs> 뭔가 이렇게 기분이 금방 이렇게 딱 좋아진다고 할까나? <laughs> 제 손이 갑자기 너무 크게 막 왔다 갔다 그래서 정신이 없을라나? 원래는 이거 5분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또 제가 수다가 길어져서 10분 돼가고 있어. 아, 꺼야지. 아무튼 러닝을 갔다 와서 약간 아씨 절로 가라. 안 예쁘다. 러닝을 갔다 와서 제가 회복 러닝을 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갔다 와서 보니까 페이스만 조절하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몸이 힘들 때일수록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아프다고 이렇게 꾹 이불 속에 들어가 있지 말고 그 컨디션에 맞는 속도로, 그 컨디션에 맞는 강도로 어떤 활동을 조금씩 해보면 내 몸이 다시 이렇게 깨어나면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힘을 받는 것 같아요. 기관차의 뭐 바퀴 마냥 달리다 보면 그 달리는 힘으로 다시 더 달릴 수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지금까지 뮤슐랭의 더블모닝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 이만 가볼게요. 사랑합니다. 또 봐요. 샤라랑. Good night 키스. 예. <laughs> 꺼져라.